자전거를 타면서 만나는 수많은 분들이 있는데 그분들이 자전거를 타면서 내뱉은 말들을 여러분들 함께 보실 겁니다. 당연히 맨 끝에 영상이 여러분들의 기분을 가장 빡치게 할 거기 때문에 이 영상을 끝까지 보셔야지만 마지막에 크리티컬한, 정말 나의 심장을 철렁이게 만드는, 나의 분노를 터뜨리게 만드는 영상을 보실 수 있다는 사실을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서 끝까지 봐주시기 바랍니다. 나는 노력 한 몸이라는
아, 아저씨, 지나간다는데 그렇게 막 들어오면 어떡해요. 아, 보고 들어와야 될 거 아니야, 보고.
요거는 그냥 맛보기로 넣어놨어요. 뭐예요? 이거를 가, 타고 가요. 지나갈게요 얘기는 했는데 갑자기 들어옵니다. 바로 즉석 데이트. 아, 근데 이제 사고 날 뻔했죠. 잘 피했어요. 이분 또 역시나 기에 나는 자전거를 타면서 noise cancelling으로 나는 오늘 한강을 질주하겠어 따릉이와 함께. noise canceling 되는 이어폰을 꼭 하는 게 굉장히 위험한 행동이죠. 이분이 가서 이제 얘기를 하는 거예요. 어, 나는 이런 얘기를 좀 해줄 필요는 있다고 봅니다. 어, 그리고 저 여성분 또 못 들었어요 라고 그냥 얘기를 해요.
아저씨, 지나간다는데 그렇게 막 들어오면 어떡해요.
못 들었어요. 뭐 얘기했죠. 그럼 어떻게 해야 됩니까? 전화번호를 딱. 이 신발은 누구 신발인가요? 자전거 타시는 분이 갑니다. 빠르지 않아요. 빠른 속도도 아니고 정주행으로 잘 가고 있어요. 그런데 저 멀리서 딱 이 친구도 뭐예요? 귀에 noise canceling 되는 이어폰 꽂고 있는 기분이죠. 역주행으로 뛰어요. 도대체 왜 맨날 역주행을 뛰는데? 옆에 보행자 길도 굉장히 넓어요. 자, 역주행을 뛰어옵니다. 피하지도 않아요. 어, 자전거가 피했어요. 보통 역주행을 뛰어오는 사람도 자전거가 보이면 한쪽으로 붙어주는데 붙지도 않고 지는 지가 할 길 뛰고 자전거 불박분이 한마디 해요. 아, 참말로 이랬어요. 했더니 이 러너가 뭐라고 얘기합니까? 이런 신발, 이런 신발, 이런 신발을 찾고 있습니다. 나이키일까 아디다스 죄송합니다. 여러분들 요거 어떠세요? 어, 어이가 없죠? 본인이 역주행으로 뛰어오면서 아씨라는 말을 듣자마자 바로 쌍욕을 날리는 이 인성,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어, 이런 분들은 제발 자전거 동호회에 오지 말고 그냥 러닝 동호회에 계속 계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어, 굉장히 어이가 없이 욕을 먹는 경우입니다. 점점 어이없는 경우가 점점 강하게 오고 있습니다. 나가지 마시고 끝까지 보세요. 마 조용히 지나가라 안 끝나.
저도 예전에 이런 경우 있었어요. 고객님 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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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황하셨어요. 지나갑니다. 어, 텅텅 비어있죠. 어, 아주 천천히 가셔요, 앞에 어르신이. 그래서 이제 이분이 지나가면서 지나갈게요 해요. 그랬더니 어르신이 얘기합니다. 뭐라고 얘기합니까? 조용히 지나! 조용히 지나! 조용히! 뭐 어떡할까요? 말 안 하고 지나가면 말 안 하고 지나간다고 뭐라고. <laughs> 그러면 지나갈게요라고 조용히 얘기했는데 조용히 해서 가라면 조용히 하고 가고 뭐 어떡, 어떡할까요? 인도로 뛰어들어가지고 인도 깨고 지나갈까요? 아니면 여기서 강속 마하 쓰리로 할아버지 치고 지나갈까요? 뭐 어떡할까요? <laughs> 예를 들어가지고 이 어르신이 자전거 너무 많아갖고 지나간 로드마다 지나갈게요 해서 짜증이 났으면 약간 어느 정도 이해는 해줄 수 있는데 아무도 없어요. 지나갈게요 이야기하고 갈 건데요? <laughs> 라고 말을 해주고 싶습니다. 지나갈 때는 지나갈게요 말을 해주는 게 최소한의 예의다. 저 같은 경우에는 제가 사드에서 야간봉을 가면 초급을 삼십으로 끌고 가잖아요. 그럼 저를 추월하는 사람들 많아요. 근데 요즘에는 지나갈게요 생각 말하시는 분 생각보다 많아요. 한 열에 한 네 분 정도는 얘기를 해요. 예전에는 열에 한 분도 안 됐거든. 나는 많다고 생각해. 그럼 추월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난 추월도 괜찮아. 그러면 손으로 이렇게 해줘 가라고. 어, 오케이 오케이 가세요. 앞에 이제 길 괜찮으니까 지금 추월하세요. 이렇게 손을 해주면은 서로 윈윈일 텐데. 오늘의 진짜 들었을 때 여러분들 깜짝 놀랄 사건이 생깁니다. 아, 진짜 이렇게 말하는 사람이 있구나. 마! 니는 느리잖아!
생활자전거 따위 속도잖아요. 오른쪽 가야지.
일부러 더빙을 했나? <laughs> 이런 생각을 했거든요. 자, 상황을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분이서 가요? 어, 일반 생활, 일반 자전거 추월하시는 거 봐서 한 이십오 정도 속도로 보이고요. 어, 근데 생활 자전거 한 분이 이제 추월을 합니다. 그래서 천천히 가시는 것 같아요. 어. 그래서 뒤에서 들립니다. 일 차적으로 뭐예요? 지나갈게요. 추월이라고 하는 팩이 지나가면서 얘기하는 소리가 들립니다. 요거는 맞는 얘기죠. 어, 지나갈게요 합니다. 어, 어, 잘 지나가요?
생활자전거 따위 속도잖아요. 오른쪽 가야지.
그런데 누가 얘기했는지는 모르겠는데 지금 요 팩에서 한 분이 뭐라고 얘기합니까?
생활자전거 따위 속도잖아요. 오른쪽 가야지.
생활 자전거 따위 속도잖아요. 오른쪽 가야지라고 얘기를 합니다. 로드 타시는 이 두 분에게. 지금 이 팩이 다 잘못된 게 아니라 이 팩의 선두분은 지나갈게요라고 젠틀하게 얘기해요.
음, 지나갈게요 합니다.
생활자전거 따위 속도잖아요. 오른쪽 가야지.
생활자전거 따위 속도전에 오른쪽 가야지. 아마 이분이 얘기한 것 같죠? 어. 그리고 뒤에 분은 손도 들어줍니다. 어, 손도 들어줘요. 다섯 분이 지나갔는데 선두는 지나갈게요로 얘기를 했고, 두 번째 분은 조용히 잘 지나갔고, 세 번째 분이 생활자전거 따위 속도잖아요, 오른쪽 가야지라고 막말을 내뱉고, 저 이분 봐요. 어, 이분 추월한다 라고 하면서 손을 들어줍니다. 이 팩을 욕을 할 게 아니라 저 말을 한 사람이 잘못된 거죠. 팩은 에프엠대로 지나갈게 얘기했고, 뒤에 가시는 분은 고맙다고 뒤돌아보니까 손도 들어주고 잘 가요. 최대한 중앙선도 안 넘으려고 가고. 어. 자전거를 십 년 가까이 탔지만 불방을 때까지 다뤘지만 이런 얘기를 하는 거를 실제로는 처음 들어봤습니다. 이 말을 내뱉는 거는 본인 스스로가 로드를 탄다는 이 자부심이 가득 차 있다는 거죠. 잘못된 생각입니다. 생활 자전거가 천천히 가는 자전거가 오른쪽으로 가는 거는 배려지 필수로 오른쪽으로 갈 필요는 없어요. 오른쪽으로 가면 내가 난간이랑 가까워지니까 더 위험한데 다른 자전거들이 지나가라고 배려를 해주는 거지. 당연히 늦게 가는 자전거가 오른쪽으로 붙어줘야 될 필수적인 이유는 없어요. 이 말을 내뱉은 분은 이 팩을 다 싸잡아 욕먹게 만드는 거죠. 이런 일들이 생기면은 드론라이더한테 보내주세요. 제가 이런 일들이 생기지 않도록 박제를 하고 또 박제를 해두겠습니다. 설마 아무리 화가 나고 짜증이 나더라도 요즘에 블랙박스가 엄청 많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하던 게 다 박제가 됩니다. 그래서 화가 좀 나더라도 약간 마음을 좀 눌러주시고 천천히 가는 자전거도 빨리 가는 자전거도 서로 좀 배려하고 양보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